여러분, 문제를 풀어가려면 본질을 잘 알아야 돼요. 본질을 알지 못하면 문제를 풀기는커녕 당면한 일도 해결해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당신이 나가야 할 일을 위해서 먼저 제자들을 바로 세우는 것이 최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사람들이 말하는데 때로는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이렇게 귀하고 복된 사람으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그때 제자 한 사람이 말하는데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어요. 그러자 주님이 그때야 비로소 그 베드로에게 말하길 때 베드로야 네가 복이 있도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런 큰 칭찬과 축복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일어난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후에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베드로의 신앙을 고백을 통하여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 살펴보면서 우리 성 다시 한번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로 나오고 교회를 통해 내리는 이 놀라운 축복들을 영적인 큰 은혜를 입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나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째로 알아야 될 지혜가 뭐냐면 교회는 여러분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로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자체만 놓고 보아도 사실 우리가 가슴이 뜁니다. 교회 중심, 교회 중심이라는 신앙의 원리를 말하고 하죠. 우리가 순수한 마음에 정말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모습을 가졌다는 점에서 우리가 모두가 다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러므로 분명 우리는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교회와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회개하고 기도하고 함께 모여 애쓰고 힘쓰고 교회 하는 모든 목표를 같이 동참하고 이것이 바로 뭐냐면 교회를 향한 중심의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전체로 봤을 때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고 그랬는데 그럼 보이는 교회가 뭐냐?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이 모여서 예배하는 이곳이 바로 보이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의 성경의 말씀 보니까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주셔서 때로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시원케 하고 강한 햇빛을 가리워지고, 밤이면 춥기 때문에 불기둥을 주셔서 그들을 추위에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교회의 모범인 것이 교회. 그리고 그 다음에 성막을 세우면, 성막을. 여러분, 성막을 세울 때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얼마나 많은 관심과 또 정성과 뜻을 다하여 그 성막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전 예배가 드려지게 되고, 그 다음에 회막 예배가 드려지고, 그 다음에 오늘날 우리가 오순절 이후에 새롭게 생긴 교회를 통해서 예배하는 이 거룩한 전당, 이것이 바로 보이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이는 교회는 뭐냐? 우리가 서로 마음을 모으고 힘써 애쓰고 또 교회의 목표를 같이 하고 같이 믿고 함께 역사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고, 이것이 바로 뭐냐면 보이는 교회예요. 그러면 보이지 않는 교회는 뭐냐? 교회를 우리가 떠나면 그 다음에 교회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다음에 일어날 일들이 보이지 않는 교회예요. 우리는 내 이름으로 교회가 됐습니다. 내가 여러분 나가면, 여러분이 나가면 여러분이 교회가 되기 때문에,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나가면 그때 보이지 않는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떤 형식과 모양은 갖추지 않았지만 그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고 은혜가 충만하게 되고 뭔가 빛과 소금의 삶을 감당하는 그런 모임의 공동체가 뭐냐? 바로 보이지 않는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체험해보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오늘 주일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예배 끝난 후에 여러분 밖에 나갈 것입니다. 가정을 가든 직장을 가든 다닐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건 바로 물론 그런 의미도 포함되지만은 본질적으로 볼 때 성도를 통하여 역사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에 여러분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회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주의 이름으로 부를 때마다 그 역사가 동일하게 나타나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물론 건물인 교회당 중심으로 사는 것도 분명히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 자신이 교회로 모습을 지켜내지 못하면 모이는 교회 전체가 여러분 욕을 먹게 되게 되고 주의 영광을 가리는 역사가 있다는 걸 우리 믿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도들의 교회라는 의식을 제대로 갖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당신의 역사를 이런 성도를 통하여 또 교회를 통하여 반드시 열매가 맺게 되고 이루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 문을 나갈 때마다 이제 이때부터 내가 교회다. 내가 교회다. 아멘. 내가 교회다. 이런 생각을 하십시오. 모였을 때뿐만 아니라 흩어질 때도 내가 교회다. 우리는 교회다. 교회의 나를 통하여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걸 잘 믿고 생각해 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어떨 때 그 이후에 교회를 세우겠냐 말씀했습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말씀했어요. 우리는 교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와 혼자 설 때도 이것을 고백해야 돼요. 밖에 나가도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걸 고백해야 돼요. 그래야 그 고백에 세워진 거 여러분 교회예요, 교회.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교회 와서만 내가 주여, 밖에 나가면 내가 나요. 이건 여러분 절대 교회에 대한 역사를 체험할 수 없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 내리는 복을 좀 받으십시오. 교회가 역사하는 여러분 능력을 체험하십시오. 교회와 함께하는 여러분 대단한 권능과 능력을 여러분 함께 체험하십시오. 주님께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결국 우리가 그 신앙 고백에 맞게 사는 삶을 통하여 곧 그리스도를 항상 고백하며 그 이름을 맞게 나가는 삶을 통하여 당신의 역사를 우리 삶 속에 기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바라만 보고 있다가 역사 역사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아가냐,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가느냐 따라서 우리 삶의 문제는 달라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로서 세상에 나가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되고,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나가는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의 역사는 그런 자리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냐면 음부의 권세는 성도를 이기지 못한다. 따라합시다. 음부의 권세는 성도를 이기지 못한다. 할렐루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18절 하반절의 말씀 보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성도가 교회로서 세상에 나갈 때 사탄은 여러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로서 제대로 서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공중 권세를 잡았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된 사탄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교회인 성도를 실패하게 하고 어렵게 하고 믿음에 떨어지게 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뭐냐? 사탄의 작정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세상 때로 넘어지고 실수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할지라도 성도가 완전히 넘어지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그렇지 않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날뛰어도 음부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했어요. 이 말씀 바로 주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잘 믿고 묵상하는 나간 지혜가 열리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말씀했어요. 베드로의 고백은 정확했습니다. 고백은 자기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주신 고백이죠. 그러니 이 지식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지어진 지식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따라서 상황이 변한다고 이 지식이 바뀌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와 이 지식은 영원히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천지개벽을 해도 이 지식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러분 다 변할지라도 하나님께 주신 이 지식은 영원토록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은 낡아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지식을 아는 사람도 어느 누구도 이 지식만 있으면 빼앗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하나님께 주신 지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려면, 이겨내려면 여러분, 이 주는 그리스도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이 지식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여러분 역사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에서만 믿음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심을 내가 믿는다, 바요나 시바나 내가 복이 있도다, 이런 칭찬을 받을 만한 것처럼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갔을 때 진정한 신앙 고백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조금 문제가 떨어지고 조금 신앙이 안 되고 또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그건 여러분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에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이 지식은 영원 불변한 지식이에요. 낡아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천지개벽이 일어나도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이 믿음은 변치 않는 것입니다. 그 아들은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일어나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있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이 지식을 악화하려고 갖은 방법을 다 씁니다. 우리에게 혹독한 실패를 맛보게 합니다. 때로는 미래에 대한 불안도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때로는 쓰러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음부의 권세는 절대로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교회로 세우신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겁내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은 교회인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것입니다. 때로는 목회하면 1년만 한다 할지라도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들 때가 여러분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고백을 세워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것이 우리 목양 1년의 삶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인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고백하여 나가는 한 음부의 권세가 감히 이기지 못하는 것인, 비록 어렵더라도 그리스도를 고백하며 계속 그 길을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는 이미 교회 성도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 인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 걸 믿으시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천국의 열쇠가 성도에게 주어졌다는 점을 생각해야 돼요. 천국의 열쇠. 이 비밀의 키를 여러분 우리에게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집을 들어가도 키번을 모른다면, 열쇠가 없다면 그 문을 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국을 열 수 있는 열쇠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다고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기가 막히고 좋은 것입니까? 우리가 세상 종교와 우리 기독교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상 종교는 뭡니까? 대부분 이래야 복을 받는다, 저러면 저주받는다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무언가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해코지 당하지 않을까 이런 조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언가 선한 일을 하더라도 그것이 선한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그래야 복을 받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고, 이건 여러분 타율적인 거예요. 타율적인 거예요. 이런 자기 의지가 없는 신앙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교회가 스스로 무언가를 선택하여 나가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그런 선택을 하나님께서 존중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선택한 일을 당신의 뜻으로 받아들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굉장히 능동적인 모습이 돼요. 그 능동적인 모습이 뭐냐? 바로 천국 열쇠를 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한 베드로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19절의 말씀을 찾아보면, 아까 읽었지만 다시 한번 보게. 19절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시고. 이 말씀을 이달의 암송 성구로 올라오는 계단에 붙여놨습니다. 여러분 꼭 이 성구의 말씀을 여러분 암송하시고 어느 때는 인용하고 묵상하고 말씀의 권세와 능력을 여러분 삶 속에 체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에게 주신 천국 열쇠는 말 그대로 천국을 적용할 수 있는 열쇠죠. 베드로에게 주신 이 천국 열쇠가 바로 천국을 적용하는다. 열쇠가 뭐냐? 잠그든지 풀든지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땅에서 열면 천국에서 열릴 것이고 땅에서 잠그면 천국에서 잠기는 것이 바로 열쇠라. 그것이 바로 천국 열쇠라는 것입니다. 이 천국 열쇠가 바로 천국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축복을 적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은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거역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철저히 순종하고 나갔을 때 우리가 천국 열쇠를 적용하는 능력의 축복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 주는 것이 뭐냐? 천국 바로 열쇠라고 그랬어요. 마가복음 13장의 말씀 보면 한 주인이 집을 떠날 때 다시 오며 온다면서 종들에게 열쇠를 맡기면 열쇠를. 그게 뭐냐? 바로 권한을 맡겠다고 그랬어요. 내가 올 때까지 내가 권한을 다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걸 우리가 잘 적용하면, 내게 맡겨준 걸 잘 적용하면 우리는 정말 천국 열쇠 여는 대단한 축복 역사가 열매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마지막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줬다. 이 권세가 뭐냐? 바로 열쇠, 열쇠, 열쇠. 이 땅을 떠나면서 다시 올 때까지 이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맡겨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천국 열쇠를 받았기 때문에 이 천국 열쇠가 우리 삶까지 적용할 수 있어야지 적용하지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내게 키를 줬는데 여기에 맞는 키인데 아무데나 꼽으면 여러분 맞아야 됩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천국 열쇠를 우리가 줬는데, 믿음으로 고백을 줬는데 이것을 우리가 천국을 적용하고 사용하고 우리가 선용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철저하게 여러분 축복과 우리 삶의 형통과 열매는 뭐냐? 열쇠를 통해 이루어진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 줬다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누구는 큰 거 주고 누구는 적게 주고 누구는 이런 거 아니에요. 모두에게 다 우리 천국 열쇠를 줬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 선용하고 적용해서 하늘의 권능과 능력을 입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세워진 역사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십시오. 이사야 22장 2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느니라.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둔다 그랬습니다. 바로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닫는다는 게 뭐냐? 금지하는 것입니다. 묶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연다는 건 뭐냐? 푼다는 겁니다. 이건 바로 뭐냐면 허용하는 거예요. 허용하는 거예요. 축복의 어떤 보화가 은금이 있어도 이걸 허용하지 않으면, 이걸 풀지 않으면 우리에게 될 수 없는 것 똑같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천국 열쇠를 가지고 하늘문을 푸는, 적용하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설교 말씀하실 때 두 군데밖에 하지 않았어요. 나머지 가운데 부분은 거기가 다니시면서 그냥 평안히 가라, 병 나았다, 내가 구원받았다, 뭐 이런 말씀이에요. 떡을 갖다 줘라, 순종하라. 그런데 신약 성경에 처음 보면 마태복음 5장 이하의 말씀 6장 7장까지는 뭐냐? 산상수훈이라고 그래서 산에서 처음으로 설교 말씀을 하고, 마지막 마태복음 또는 요한복음 또 사복음서 마지막 후반부에 보면은 최후의 만찬 성찬하시면서 최후의 만찬을 이루셔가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훈화의 교훈들의 말씀이 바로 만찬의 말씀이 그 두 가지. 처음 시작할 때와 마지막 해야 될 말씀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수훈의 말씀인데, 첫 번째 산상수훈의 말씀에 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근데 마태복음 5장 16절에 어떻게 말합니까? 이와 같이 너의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너희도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천국 열쇠를 우리 삶 가운데 수용할 수 있는 지혜가 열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생각을 잘 가지고 가야 돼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본문의 주제에 이 천국문을 열고 닫는 주제가 누굽니까? 열쇠를 잠그는 주제가 누구냐? 바로 베드로 주제. 베드로에게 열쇠를 줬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뭐냐? 베드로가 동일한 고백을 하는 그런 우리도 모두 이 천국 열쇠를 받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무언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 풀면 하늘에 풀릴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능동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한 일들을 선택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선택을 존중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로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게 되고, 여러분 열든지 풀든지 우리가 하는 그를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를 적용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고 푸는 열쇠의 축복의 비밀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언제가 자주 나는 그 말씀을 인용하죠. 제가 빌리그레이엄 목사님이 한국에 오셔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그 종교 행사로 나가가지고 그때 그 하신 그 말씀이 뭐냐면, 성도의 기도가 아침에 하는 기도는 천국의 문을 여는, 창고를 여는 열쇠고, 밤에 하는 기도는 창고의 문을 닫는 자물쇠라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열고 푸는 자물쇠와 이 열쇠는 뭐냐? 우리가 어떻게 선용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신앙과 여러분의 행실이 여러분 잠겨버리는, 닫혀버리는 그런 믿음으로 살지를 원치 않아요. 여러분의 신앙과 여러분 삶이 여러분 천국문을 여는 역사, 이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를 믿어가는 은총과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모범이 뭐냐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풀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치료됩니다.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얄팍한 지식과 그 예의로 판단으로 여러분 우리를 주장하고 우리가 다짐해버리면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영적인 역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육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잘 생각해서 풀고 매는 역사가 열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늘 기도해 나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신 게 무엇인지를 선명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결단하게 됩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매든지 풀든지 할 때 하나님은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그리고 그걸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해라 저것 해라 하신다면 정말 좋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사명을 주지 아니하고 때로는 상황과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제 마음속에 주신 확신을 저는 사명이라고 생각을 믿습니다. 그것을 이루고자 마음 먹고 믿음으로 나가면 그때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풀어주시고 모든 일을 감당하도록 은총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열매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맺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서 알고 있고 계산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카운트에 넘어서 있습니다. 우리가 결심하고 매는 일은 하늘에서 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심하고 푸는 일은 하늘에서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능동적으로 주님을 의지해 나가는 걸 기뻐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게, 교회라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섣불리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냥 대충 생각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생명처럼 생각하고 그 생명의 놀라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열매 맺는 역사가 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여기 모였을 때뿐만 아니라 예배당 문을 넘어 세상으로 나갈 때도 교회입니다. 가정도 교회고 직장도 교회입니다. 내가 섬기는 사회도 교회입니다. 어디서든지 우리가 선 그 자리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모습이 흐트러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이기지 못하니 자신감과 확신을 갖고 교회답게 나가는 지혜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든지 풀든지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어줄 줄 믿고 그의 선한 뜻을 마음으로 청하여 이루어 나갈 때 우리에게는 이 삶 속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게 되고 교회 내리는 이 놀라운 축복 은총을 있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가 임하도록 은총을 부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